예, 여러분께서 보시, 보고 계시는 사진은 삼월 이십팔일 어, 저녁 시간대에 강원도 정선에서 어, 제보자가 음, 평소 저 공간에 어, 그전부터 유에프오가 가끔 출현하는 것을 알아서 그 지금 그 영상 속에 빨간 동그라미 친 부분을 쳐다보다가 갑자기 하늘에서 강한 빛을 발하는 발광체가 출현했다가 한 이십 초 만에 불빛이 꺼지면서 사라지는 거를 어, 재빨리 스마트폰으로 어, 포착한 그러한 사진이 되겠습니다. 갑자기 나타났다가 한 이십 초 만에 사라졌기 때문에 어, 동영상으로 찍는 데는 실패했지만 음, 육안으로 봤을 때 일반 항공기나 헬리콥터의 모습이 아니고 전형적인 유에프오의 모습이었다고 어, 증언을 하였습니다. 제보자의 말에 의하면은 저 공간은 그전부터 미확인 비행물체가 가끔 많이 들어왔다가 사라지는 공간이어서 이날도 어, 혹시 나타날까 해서 이제 쳐다보다가 지금 사진 속의 물체처럼 강한 빛을 발하는 물체가 순간적으로 출현했다가 소멸하는 약 이십 초 정도 목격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따라서 유에프오일 가능성이 크다고 목격자는 주장하고 있습니다. 과연 저게 유에프오의 불빛일까요?